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김일봉 내과의원 초음파 증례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56세 남자분에서 좌측 간염의 선천성 저형성 hypoplasia죠. 그 다음에 지방간, 그리고 좌측 신낭종 renal cyst 증례입니다. 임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증례입니다. 그러면 증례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심하부 우측 늑궁하 스캔에서 좌측 간엽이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 간에는 지방 침윤에 의해서 고에코로 보입니다. 영상을 좀 줌을 당겨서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요거는 지방 침윤의 고에코, 이쪽은 hypoplasia입니다. 이 간의 좌측 간엽이 hypoplasia 이렇게 되면 우리가 제일 먼저 생긴 congenital이고, 두 번째는 우리 CS infestation 되면 cholangitis가 자꾸 생겨서 이 부분에 간에 이게 위축이 일어나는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에 이 담낭입니다. 담낭에 약간 folded 돼서나 담낭백 비후나 담낭 종괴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간 정맥이죠. Right portal hepatic vein, right inferior hepatic vein, middle hepatic vein입니다. 여기가 간에는 지방 침윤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칼라 도플라상입니다. 요거는 hepatic vein IVC라고, 요거는 portal vein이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Anterior inferior, anterior superior. 요거는 hepatic vein, middle hepatic, middle hepatic vein, right hepatic vein, right portal vein. 이렇게 칼라의 신호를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us가 GB 관찰했습니다. GB는 정상으로 보입니다. Liver에는 fat infiltration이 관찰됩니다. 칼라 도플라상에서 요 portal vein, portal vein, 요건 right hepatic vein입니다. Right hepatic vein이겠죠. 여기 이제 decubitus가 intercostal right hepatic vein, 여기에 right liver anterior, 요거 posterior, 요거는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inferior, anterior superior, anterior inferior입니다. 예, 요건 요 kidney, right kidney의 장축상이 보이고 right kidney의 단축상이 관찰됩니다. 그 다음에 pancreas입니다. 여기 SMV pancreas head, neck, uncinate body, head 쪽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Probe를 약간 옮겨서 여기 pancreas head, neck, uncinate body인데 이 장관 가스에서 잘 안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이제 기울이니까 이렇게 pancreas의 body tail이 보입니다.
예, 그 다음 심하부 종단상에서 여기 pancreas의 body가 되고 pancreas neck uncinate SMV가 이렇게 옵니다. 예, 다음에는 pancreas head proper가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 left kidney입니다. 장축상이죠. 여기 cortex medulla인데 요거는 renal cyst로 생각됩니다. 요건 medulla cyst. 자세히 보시면 cyst의 크기가 1.5 곱하기 1.1cm입니다. 그다음 칼라 도플러의 cyst의 혈류 신호가 뜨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칼라 renal cyst지요. Spleen 정상 크기고 urinary bladder 정상입니다. Urinary bladder가 보이고 있습니다. 본 증례는 left lobe의 간의 좌측 간엽의 congenital hyperplasia, 뭐 그리 흔하지 않고 좀 드물지요. 선천성이니까. 다음에는 뭐 흔한 fatty liver하고 left renal cyst가 보입니다. 제가 용초사에서 초음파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2016년 1월부터 하고 있습니다. 예, 11월 25일부터 12월 7일까지 용초사 제18기를 회원을 모집합니다. 정원 8명인데 지금 5분이 신청한 3자리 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면 됩니다. 용초사 이렇게 2주일간 8차례 하니까 선생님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것이, 만약에 내가 빠지면 어떻게, 선생님이 빠셔도 빠지신 강좌는 19기, 20기에 들을 수 있습니다. 빨리 등록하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19기가 2017년 1월부터 시작하는데 그때는 많은 분들이 신청하실 것 같습니다. 원래 12월, 작년도 그렇고 12월 달에는 참가자가 좀 적습니다. 그래서 12월에 이참 선생님 오시면 좀 더 조금 더 여유로운 환경에서 잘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용초사 제19기 회원을 모집합니다. 19기는 2018년 1월 13일부터 1월 25일까지 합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 053-743-2089, 010-4531-2089, ilbongkm hanmail.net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용초사에 신청하시는 분에게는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을 열어드립니다. 동영상 USB에 담아드립니다. 아주 편리하지요. 예, 이거는 동영상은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용초사에 참여하시는 분은 선물로 드리고 그렇지 않은 분은 경우에는 이것만 구하시려면 저한테 연락하시면 됩니다. 우송료를 포함해서 33만 원입니다. 전화 053-743-2089, 010-4531-2089, ilbongkm hanmail.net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강의 용초사 그 스캔법 강의 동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right liver의 subcostal 스캔법에서
Posterior inferior입니다. Posterior inferior ventral, posterior inferior dorsal이 되고 posterior superior는 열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posterior inferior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Posterior inferior 볼 때는 이렇게 probe를 좀 더 lateral 쪽으로 이동합니다. Probe를 한번 보시죠. 그야말로 끝까지 가야 되죠. 이쪽으로 horizontal에 가깝습니다. 자, 배를 불룩하게 보시고 이렇게 probe의 위치가 완전히 liver의 끝까지 마진까지 가져와야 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보이는 요 portal vein이 posterior inferior입니다. Posterior inferior ventral, posterior inferior dorsal입니다. 여기에 liver의 right liver의 end죠. End까지 이렇게 관찰해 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posterior superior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Probe를 한번 봐주십시오. 보통대로 치십시오. 이쪽이 posterior inferior이기 때문에 probe는 이렇게 좀 세워야 되죠. Horizontal하고 세웁니다. Posterior superior는 이쪽이기 때문에 조금 oblique하고 하면서 눕혀야 되죠. 눕혀야 이 위쪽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한번 posterior superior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눕혀가 배를 불룩하게 한번 해보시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Posterior superior는 관찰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자, 배를 불룩하게, 야, 나왔어. 또 화면을 다시 배를 불룩하게 posterior superior 나오니까, 자, 여기에 나왔죠. 야, 요겁니다. 자, 여기에 posterior에서 요렇게 갈라지고 요렇게 갈라졌죠. 요 부분이 posterior superior ventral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입니다. 현재 많은 대학병원, 종합병원, 개인의원에서 많이 구입해서 공부하고 계십니다. 이 초음파 스캔법은
제가 만든 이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코스 동영상으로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USB에 담아드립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의원 053-743-2089, 010-4531-2089, ilbongkm hanmail.net로 주문해 주십시오. 제 초음파 그 경력을 쏟아부어서 만들었는 동영상입니다. 정말 제 이름을 걸고 추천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